자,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월요일, 자, 이월 십삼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이번 주가 이제 또 지나가면은 또, 어, 월 중간이 또 지나가는 거죠. 자, 어찌됐든 간에 미국 증시가 금요일 날 혼조세 양상, 예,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다우 지수는 상승을 했는데요. 나스닥 기술주들이 하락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대체적으로, 어, 차익 실현, 어, 분위기, 그리고 십삼 일 날, 예, 내일 새벽에 우리 시장에는 반영이 될 거예요. 어, 내일 시장에 반영이 된다는 거죠. 예, 그 미국 씨피아이 발표, 어, 그 부분이 나오게 되면은, 어, 방향성을 좀, 어, 돌리는, 어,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아, 보입니다. 자, 개장 전, 예, 이슈를 선점하라. 이슈를 선점하는 자, 예, 주식시장 대응이 쉬워진다. 자, 어, 북한이 남측 이산가족 평양 방문 초청을 했답니다. 자, 윤 정부가 첫 방북 승인 촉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그 저기 단체로, 어, 이렇게 초청을 한 게 아니고, 어, 이산가족 대표, 어, 협의하려고, 어, 방, 방북, 어, 관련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에, 그런 부분이 이제, 어, 신청서를 냈기 때문에, 아, 윤 정부가, 어, 승인을 할 것인지 여부가 좀 나오겠죠. 조금 뭐 단발성으로 이슈는 좀 될 것 같습니다. 아, 대북 관련한 개성공단 관련주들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중국이, 에, 한국인 중국행 비자 발급 정상화 적극 고려한다. 예, 적극 고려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막상 뭐 저기, 예, 해제가 돼야겠죠. 자, 어찌됐든 간에, 어, 화장품 관련주, 그리고 항공주, 어, 카지노 관련주, 면세 관련주들에 대해서 주목을 해봅니다. 어차피 화장품 섹터로 이제 이해를 하시고요. 종목은 어떤 게 올라갈지 몰라요. 꼭 이런 종목들, 언급된 종목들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올라가는 화장품주들이 올라가게 되면은, 아, 이러한 내용이 있구나 라는, 어, 부분을 먼저 캐치를 해야겠죠. 아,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제목, 그러니까 기사의 내용을 알고 나서, 어, 시장, 어, 개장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종목이 보이는데, 그 종목이 올라가는 게 이러한 이슈가 적용이 돼서 올라갔구나, 가는구나 라는 것을 미리 캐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핫 예상으로 돼 있는 종목들이 올라간다는 건 아니에요. 수급이 쏠리는 것을 주목을 해야 된다. 자, 한전기술 원전 드론 공격 방어체계 구축 사업 첫발이다. 자, 미국 소형 무인기 대응 한미연합훈련 공개를 했고요. 드론 버스터 동원했다라는 소식. 요거는 뭐 조금 뭐, 어, 올라가, 올라가는 이제 모멘텀으로는 좀 부족하다, 그죠? 아, 그래서, 어, 드론 관련주들은 그러려니 합니다. 자, 미국이 중국 정찰 풍선 중국군 관련 확신, 관련 업체 제재 검토. 거기다가 오늘 그 뉴스, 어, 보니까 여섯 번째 또 풍선 격추를 했다라는 소식이 또 속보로 나와 있습니다. 자, 희토류 관련주들, 어, 보도록 합니다. 이것도 뭐 단발성이 될 거예요. 어, 장중에 좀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 팔아먹는 걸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율주행 택시 허가를, 어, 국토부에서 시도로, 어, 이, 이관한다. 어, 퍼블릭 골프장 허가도 지자체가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국토부 허가를 안 받고, 어, 각 지자체별로 자율주행 택시를, 어, 허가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빨라지겠죠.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모트렉스, 라닉스, 팅크웨어가 어, 자율주행 관련한 종목이고요. 퍼블릭 골프장 관련, 골프존, 크리스 에프엔씨, 남화산업, 이런 뭐 이 골프장 가지고 있는 기업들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자, 하이브 동맹 아닌 인수를 강조를 하고 있다. 이수만 경영 참여 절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점입 가격, 예, 에스엠 인수에 대한 여러 가지, 어, 자본들이 많이 나오겠다, 그죠? 금요일날 에스엠씨엔씨와 에스엠라이프디자인 상한가에 육박한, 에, 그러한 이제 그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자, 마지막에 그 저기 디오유도 올라오다가 꼬꾸라졌죠. 핵심 종목입니다. 디오유 알짜배기. 어, 플래티어 같은 경우도, 어, 반응이 조금 있어 보이는, 어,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거 협력업체니까. 자, 관련해서 보도록 하고, 자, 백만 제곱미터까지 시도지사가 그린벨트 해제한다. 재건축 권한 커진 지자체들 특 조직을, 어, 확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금요일날 좀 살짝 이야기가 나왔던 그 부분인데 성장기업지수 좀 올라가다 말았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어, 그린벨트 가지고 있는 기업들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설주, 특히, 어, 중소건설주들, 테마주들 좀 보도록 하는데, 원체 지금, 어, 분양시장이라든가 건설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어, 올라오면은, 어, 차익 매물, 현금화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염두에 두시고 너무 적극적으로 추격 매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 에스엠알, 예, 전용 공장 짓는답니다. 연 일조대 수주 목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이거는 그 저기 발전소를 짓는 게 아니고 에스엠알을 만드는 거예요. 예, 에스엠알을 만들어 가지고 어디 뭐 이 어떤 한 지역에다가 요구하는 어, 어, 사겠다, 우리가 하겠다라고 하는 어, 지자체나 지역이 있으면 그쪽에다 팔아먹는다는 건데, 그거에 어, 수조, 어, 수주가 한 일조대 이렇게 목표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부수대는 어, 원전 관련한 부품업체들 이런 쪽 어, 반응을 봐야 되는데, 원전에 올라오면은 어, 계속 패대기를 치는 원전주기 때문에 일단은 조심합시다. 자, 양자 컴퓨터 권위자 김정, 어, 김정상 듀크대 교수, 양자 우위 달성하면 인공지능 시대 전력 문제도 해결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일단 어, 양자 컴퓨터, 양자 암호 뭐 이런 관련주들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윤정부에서도 어, 양자 어, 컴퓨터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주목을 해보고요. 자, 챗지피티 열풍의 과기부도 화들짝이다. 이종호 장관, 아, 인공지능 업계 긴급 간담회. 그 미국 시장에서 기술주 떨어진 게 이러한 챗지피티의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차익 매물로 얻어맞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제 뭐, 어, 반영될 만큼 반영되지 않았나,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감안을 했어요. 종목별 압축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는 어, 이제 뭐 조금 저무는 태양이다, 뭐 이렇게 보고 어, 강세였던 종목들을 어, 다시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어, 이 또 입도 선매 뭐 이런 쪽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급이 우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대신에 이제 요 부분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디디알 파이브 대신 인공지능 칩, 어, 챗지피티 열풍에 반도체 게임 체인저 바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구글 그리고 애플, 아마존 인공지능 반도체 직접 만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우리나라 뭐 삼성전자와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런 쪽도 같은 경우도 어, 인공지능 칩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 있게 보이는데, 어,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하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온칩스, 오픈엣지테크, 텔레칩스, 칠스미디어, 엠디에스테크, 이수페타시스 여기까지 핵심입니다. 이거 중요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엘지엔솔 폴란드 자동차 산업협회에 가입했다. 유럽에서 목소리 키운다. 이차전지 관련입니다. 엘지 관련한 이차전지 부품업체 나인테크, 나라엠앤디 이쪽 좀 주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칩, 인공지능 칩, 어, 그리고 챗지피티 관련주, 어, 그리고 양자 컴퓨터 관련주, 원전 에스엠알 관련주, 그린벨트 어, 재건축, 재개발 관련주, 에스엠 예, 관련주, 자율주행 관련주, 그리고 골프장 관련주, 희토류 관련주, 드론 관련주, 화장품, 그리고 항공, 예, 그리고 면세 관련 종목, 대북 관련주 이렇게 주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어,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